로마서 칠 장 십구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내가 원하는 바 선은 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원치 아니하는 바 악은 행하는도다. 이스라엘의 마지막은 희망 없는 일들의 연속이었습니다. 애굽 왕의 간섭으로 폐위된 여호아하스의 뒤를 이어 요시야의 장자인 여호야김이 왕위를 계승하였지만 무너져가는 연약한 나라에서 호화로운 궁전을 짓고 강압적이며 탐욕스러운 행동을 보이게 되었습니다. 참으로 절망적인 상황 속에서 더욱 절망적인 일들을 선택하고 달려가는 것입니다. 우리들의 삶에서 발견하게 되는 절망은 바로 이런 것입니다. 언제나 하지 말아야 하는 선택을 하고 가지 말아야 하는 길을 멈출 수 없이 가는 것입니다. 이처럼 하지 말아야 하는 일들에 사로잡히면 그 인생은 더 이상 희망 없는 삶이 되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러한 답답한 인생에서 희망은 의외로 쉽게 시작됩니다. 희망은 지금 당장 일어서서 절망의 발걸음을 멈추고 돌아서면 바로 그 순간부터 시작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향한 가장 옳은 방향으로 돌아서서 해야 할 것을 하고 가야 할 길을 걸으며 바람직한 생각과 생명의 길을 선택하면 그것이 모든 인생의 희망이 됩니다. 이런 의미에서 희망은 참혹한 십자가에 달린 우편 강도에게도 있을 수 있고 도무지 감당할 수 없는 높고 큰 파도 앞에서도, 평소보다 열 배나 더 뜨거운 풀무불 앞에서도, 풍부함과 가난과 약하고 강함의 어떠한 형편 속에서도 가질 수 있었던 것입니다. 오늘 하루 우리들의 삶도 주님 안에서 해야 할 것을 하고 가야 할 길을 감으로 희망의 삶을 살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주님, 오늘도 누군가 가질 수 있는 희망의 이유가 되어 주셔서 감사합니다. 날마다 주님으로 인한 희망의 삶을 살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